와, 오늘 날씨 진짜 미쳤습니다. 이런 날 무조건 따뜻한 국물이죠. 추워라. 갑시다. 아, 아 겁나 춥다 오늘. 안녕하세요. 굴미역 전골 세트. 아, 그걸로 줄게 주세요. 밥은 무한리필이야? 뭐야? 가게 안은 따뜻하다. 바깥에 아, 진짜 춥다. 뭔가 초록초록하네. 인테리어도. 요 뒤에도 다 이끼야 이거. 네, 고맙습니다. 바지락살이에요? 안에 들어가 있는 게? 아, 굴이 따로 나오는구나.
굴이 진짜 두꺼워요.
굴, 굴 진짜 크다. 굴 이만한데 손질 다 돼 있는 거죠. 그... 일단 굴부터 넣고 수제비도 지금 넣으라고?
네.
수제비를 이렇게.
네.
겉절이 때깔 완전 좋습니다. 아, 여기 있구나. 자, 밥 다 먹고 케일 주스 저거 무슨 맛인지 궁금하다. 미역 근데 어디서 많이 들어있? 미역 많이 들어있는 미역국 좋아하거든.
기본적으로 바지락살도 많이 들어.
그러니까 국물 딱 그냥 봐도 시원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. 진짜 푸짐하게 들어있네. 끓일 때 이제 쪽 칼국수 넣자. 스타트. 근데 이거 면 뭘로 만들었지? 야채면이라서 그런가 면 색깔이 초록색이에요. 초록색. 그리고 고기를 먼저 건져 먹을게요. 음, 고기를 무조건 옳다. 칼국수 면이 안 퍼지게끔 굴 하나 크기가 굴 하나 크기가 이만합니다.
굴 먹어보고 싶어.
굴? 나도. 굴 겁나 크다. 음. 아, 좋다. 와, 굴 미쳤는데. 안 까먹을 수 없네. 바로바로 먹을 수 있어. 아, 굴 맛있다.
굴국밥 이런 느낌이랑은 다른.
아, 난 굴국밥 싫어하거든. 근데 이걸 먹겠다. 확실히 겨울에는 굴이다, 진짜. 그거 다 됐다. 면 딱 익었을라나? 쫙. 아, 맛있겠다. 면 식감 진짜 부드러운데.
진짜 쫄깃쫄깃한데요?
어, 어. 겉절이랑, 아. 와, 이거 대박이다, 이거. 수제비. 수제비, 나 이게 얇은 수제비 좋더라.
면이랑 느낌 달라.
뭐, 뭐, 입안에서 싹 녹아보는데, 수제비. 음, 이런 맛이구나. 곤드레밥에다가 이제 굴 올려가지고, 위에 또 겉절이지. 추위가 싹 녹는 맛인데 국물이 근데 진짜 진국이다. 오야타 곰탕 같은데 미역도 한급 퍼가지고 쫙. 국물이 진짜 곰탕 같다. 국물부터 먹어볼까? 와, 막 단전 깊숙이까지 녹아보는데. 와, 이거 먹는데 우리 엄마 생각난다. 아이고, 와, 이렇게 따뜻해진다 속이. 아, 진짜 맛있다. 진짜 미역국 먹은 거죠. 역대급이다. 죽 만들어 먹을까? 오샤. 미역죽이다, 미역죽. 진짜 왜 음식이 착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든다, 이거. 음, 맞잖아. 케일 주스. 그 처음 끝까지 진짜 초록색. 끝까지. 오! 아까 여기다 퍼자니까. 가자, 가자. 한 잔 더 퍼라.